충주시가 수안보 도시재생 사업 예정 부지를 부정확하게 매입해 충북도 감사에서 기관 경고를 받게 됐습니다. 시는 처분을 취소해달라며 재심의를 신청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정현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주시가 수안보 도시재생사업 관련 감사에서 기관 경고 처분을 받게 됐습니다. 조길형 충주시장이 도시재생사업 예정 부지인 옛 한전연수원을 시의회 동의 없이 매입했다는 논란에 대해 사과하며 도에 감사를 요구한 지 약 육 개월 만에 처분이 확정됐습니다.
모든 책임은 행정을 제대로 꼼꼼히 챙기지 못한 저에게 있으며 이번 일을 교훈 삼아 앞으로 시정 운영을 더욱 세심하게 살피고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문제점에 대해서 충북도의회 감사를 포함해서 모든 조사를 겸허하게 수용하고 정직하게 공개하고 조사를 받아서 시민 여러분께 낱낱이 밝히겠습니다.
수안보 도시재생사업 조사 결과 자료에 따르면 시는 해당 사업부지 매입을 위한 공유재산 관리계획 변경안을 의회에 상정했으나 심의에서 해당 건이 삭제됐음에도 부적정하게 매입해 시장 공개 사과와 시민단체 고발 등으로 행정 신뢰도가 추락됐고 시의회와의 갈등이 증폭돼 사업 추진을 어렵게 했다고 지적됐습니다. 앞서 도는 감사를 통해 시의 기관 경고 처분을 하고 공무원들에게 중징계 한 명과 경징계 두 명, 훈계 세 명 처분을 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시는 결과에 불복해 처분을 취소해달라며 재심의를 신청했고 중경징계 처분이 요구된 공무원 세 명도 재심의를 신청했습니다. 최근 재심의에서 시의 요구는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공무원 세 명의 요구는 인용돼 훈계 처분으로 변경됐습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결과를 통보받은 시는 도의 기관 경고 처분을 받아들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미 한 차례 재심의가 이뤄진 만큼 다시 심사를 신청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공무원 개인에 대한 조치는 향후 소청 심사를 청구해 이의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한편 시는 조사 결과를 홈페이지에 공개했으며 논란이 컸던 수안보 도시재생과 관련된 감사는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정은아입니다.